아산탕정 최초 또 유일한 제조형 복합업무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로부터 자유로운 것은 물론 준비된 교통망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1, 2가 자리 잡고 있는 이곳. 아산탕정의 가장 큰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2025년 세계 7대 부자 도시 5위에 오른 도시가 있는데요. 서울, 부산 아니고요. 바로 충남 아산시입니다. 아산시는 2004년 삼성 디스플레이 생산 라인이 들어오고 지방세수가 무려 6배까지 오르면서 자급자족 도시로 발돋움했는데요. 여기에 현재 공사 중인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가 완공되면 세계적인 반도체 디스플레이 산업 메카가 될 텐데요. 그중에서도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1, 2가 자리 잡고 있는 이곳, 아산탕정의 가장 큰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아산탕정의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의 투자가 본격화되며 약 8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되고 있는데요. 더불어 관련 협력업체와 중소업체들의 대거 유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곧 이곳 아산탕정의 중소오피스에 대한 수요가 높아진다는 이야기인데요. 특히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오피스 건물의 니즈가 많아지겠죠. 그 높은 수요에 발맞춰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이 무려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 바로 앞에 들어서게 됩니다. 네, 제 뒤쪽으로는 지식산업센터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이 들어서는 현장인데요. 지하 1층부터 지상 10층 규모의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은 아산 지역 최초의 드라이브인 제조형 오피스, 섹션 오피스, 유일의 라이브 오피스와 상가로 복합 설계된 공간으로 지식산업센터 오피스 406호실과 상가 11호실, 총 417호실의 규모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런데 지식산업센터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과거 아파트형 공장의 업그레이드형으로 정부에서 제조업 활성화와 입지 문제 해결을 위해 자금 및 세제 혜택 등 정책적 지원을 받을 수 있어 최근 아파트 대체 투자 상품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기존 제조업뿐만 아니라 지식산업과 정보통신산업 등 다양한 기업체들의 효율적 업무 지원을 위한 복합적인 지원시설을 갖춘 곳이 바로 지식산업센터인데요. 최근엔 1인에서 2인 기업이 선호하는 주거까지 가능한 라이브 오피스, 그리고 다양한 휴식 공간과 상업시설까지 제공해 기업체 만족도를 높이는 편의성까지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지식산업센터가 매력적인 투자 상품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최근 5년 새 몸값이 전체적으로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무려 2배나 넘게 오른 곳도 있습니다.
서울 지역에서의 높은 상승세에 힘입어 최근엔 서울과 인접한 경기 지역과 타 지역으로까지 입주하는 실수요와 투자 수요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모두 서울과의 인접성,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들입니다. 아산탕정 또한 눈여겨볼 만한 지역이겠죠? 이제 이쯤 되면 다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많은 사람들이 지식산업센터를 찾고 있을까? 먼저 저금리 정책으로 투자처를 찾는 수요자들이 지식산업센터로 눈을 돌리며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데요. 신규 분양 실입주 기업에게는 취득세 50% 감면과 재산세 37.5% 감면 등의 혜택이 주어지는 것은 물론 지식산업센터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로부터 자유로운 것은 물론 잔금 대출 시 최대 90%까지 대출이 가능한 이점도 있습니다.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의 가장 큰 입지 프리미엄은 바로 삼성. 삼성 효과를 바로 코앞에서 누릴 수 있는 건데요. 아산탕정의 삼성 디스플레이는 차세대 QD OLED의 생산 라인으로 완공과 함께 세계 최대 디스플레이 생산 메카로 자리 잡게 되는데요. 협력 업체와의 상생을 통한 지역의 경제 효과 또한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이른바 삼성벨트라 불리는 화성, 수원, 평택 고덕 등에는 삼성 근로자는 물론 협력업체 관련 종사자들이 대거 유입되어 그 경제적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죠. 아산 또한 관련 업체 수요는 물론 추후 3만여 세대가 공급되며 부동산 시장 호재도 예고되고 있습니다. 삼성 효과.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은 과연 얼마나 가깝게 누릴 수 있을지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 사업 예정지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길 하나만 건너시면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2입니다. 이보다 더 가까운 프리미엄 입지는 없겠죠? 바로 옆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1을 비롯해 삼성 디스플레이 천안, 천안 삼성 SDI, 아산 테크노밸리 1, 2, 아산 현대자동차 모두 아산과 천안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것은 물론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을 중심으로 인근 산업단지만 약 23개가 넘어 업체들 간의 긴밀한 교류가 가능할 뿐 아니라 지식산업센터 배후 수요도 어마어마하리라 예상됩니다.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의 또 하나의 프리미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바로 준비된 교통망입니다. 지금 보시는 KTX XRT 천안 아산역이 사업지의 약 5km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한 타 지역과의 이동이 편리해 인구 유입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또 하나, 가깝게 지하철 1호선 탕정역이 올 하반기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대중교통의 편의성을 더욱 높일 예정입니다.
또 차량을 이용한 쾌속 교통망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경부고속도로와 43번 국도가 사업지와 가깝게 있고 당진과 천안을 잇는 당진 천안고속도로가 2022년 곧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물류 이동이 많은 제조업체의 사업 운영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식산업센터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은 아산탕정 최초 또 유일한 제조형 복합업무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제조물류에 특화된 오피스 구성으로 사무실 앞까지 물류 상하차가 가능한 drive-in door-to-door 오피스가 65.8%를 차지합니다.
2.5톤 트럭도 충분히 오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물류 업무의 편의와 속도를 높였는데요. 주차 공간 또한 법정 대비 220%나 높은 352대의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 주차 스트레스를 줄였습니다. 더불어 섹션 오피스와 업무와 주거가 함께 가능한 라이브 오피스가 함께 구성되어 있으며 제조형과 업무형 오피스는 수직적으로 기능이 분리돼 있어 업체 간 동선의 편의를 더했습니다. 또 1층엔 근린생활 상가가 들어서 다양한 업종의 편의시설을 만날 수도 있으니 업체 입장에서도 정말 관심 가질 만한 지식산업센터로 보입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의 입지적 혜택과 다양한 세제 혜택까지 고루 겸비한 더 콜럼버스 아산탕정. 이름처럼 아산탕정의 신대륙 같은 지식산업센터가 개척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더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와 홍보관을 통해 꼼꼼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